자, 이게 지금 방송 중이지? 아니 그때 이래 와가 그때 제가 술 많이 마실 때거든요. 어, 술 마시고 다음날 내가 막 카톡 보냈어요. 뭐 누구고 뭐 이래 막 이래 했어요. 뭐 하다가 뭐 밤에 늦게 <laughs> 내가 이걸 보냈어요. 어, 늦게.
형님 이거 뭐예요?
쏘가리 왜?
쏘가리입니까, 쏘가리?
음, 쏘가리. 자연산.
자연산 쏘가리.
어, 어떤 거라. 야, 니 그거 잘 먹네. 쓰- 쓰분데 잘 먹네.
와, 씁네, 형님. 음.
직접 이거를 잡아오거든.
이걸 직접 잡아와요, 쏘가리.
어, 뭘 누워나 뭐 이래 해가.
오, 자연산은 다르네.
아, 훈정아 미안. 매운탕 조금씩 나온다. 매운탕이 왔어요.
와, 매운탕. 여기 매운탕 맛집인가?
음, 매운탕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보신이야 보신.
네, 보신하러 왔네.
그래.
야, 이거 엄청 큰, 많이 주네. 아,
아, 아, 아, 아. 신났다.
대가리를 한 개 딱 시원하겠네.
안녕 인사해. 좋다 이거.
이거 먹고 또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이가?
그런 건 대가리밖에 없는데. 해 떴는 거라서.
아,
예, 예. 굉장히 많다노.
자, 또 잡술래.
아, 그냥, 그냥
월, 원래 매운탕 시키면 몸통하고 다 주고 지금은 해 떴기 때문에 그냥 매운탕 머리하고 뼈하고.
예, 머리하고 뼈하고.
어. 가격 차이는 뭐 어떻게 달라요?
많이 나지? 회가 훨씬 비싸지.
아, 아, 네네. 어이구, 그래도 맛있.
이거는 만약에 일 킬로그램로 매운탕을 끓이면 대짜 십일만 원이고 회는 십오만 원.
네, 네네, 네. 어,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 다 해가지고요. 어,
숟가락 뚝배기 해 딘다 이제. 입 딘대.
예. 신화가 되게 재밌거든.
네. 이건 알이네, 알. 알하고
응.
다 있네, 그래도. 이야, 많이, 많이 있네. 요렇게 보여준 거죠, 이제.
아, 요걸로 해.
사람들한테.
요거는 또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네.
어, 유튜브용이고. 또는 어떤 특수한 위가 좋은데 아이가 있어야 내가 다리 뿔라지고 이래 하는데 뭘 하겠냔 말이야.
근데 이게 도리, 도리뱅뱅이에요? 와우. 이거 이름 뭐예요?
꺽지.
껍질?
꺽지, 꺽지.
꺽지.
어.
이야, 이거 원 통째로 다 먹는 겁니까? 통째로?
음, 잡사봐. 피리도, 피리도 그래 먹잖아. 치료 받고요. 십이 회차인데 보통 한 육, 칠 개월 받아야 되는데, 그, 한 템포 쉬어가지고, 이 주 뒤에 마지막 항암 치료 받고 이렇게 끝난 거예요.